2017 패셔니스타 어워즈 SNS 부분 위너 이승훈. 이 스타는 유달리 매력적인 개성과 런던마저 홀린 남다른 <laughs> 패션 센스로 수많은 여성들의 랜선 남친이 되어준 공이 크므로 이 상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초등학교 때 엄마가 청소 잘하기 상 받은 이후로 이런 정말 개인적인 사심이 담긴 상 처음 받아봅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상 처음 받아봤는데 투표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의 그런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제가 오늘 이렇게 멋진 안경도 쓰고 나왔는데요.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그런 영감과 새로운 패션의 그런 좋은 길잡이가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많은 이쁜 사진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저요? 저는 사실 되게 편하게 입는 스타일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편하게 입는 걸 좋아하는데요. 과하지 않는 걸 좋아하는데요. 이런 타이틀이 자꾸 저를 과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민망하다. 글쎄요. 일단 옷장에 이쁜 옷들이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쇼핑할 때 혼자 다니시지 마시고 여자친구분이랑 같이 다니세요. 그래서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취향이 뭔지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요? 재밌을 것 같긴 했어요. 영국에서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건 굉장히 패션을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영광스러운 기회라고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저의 본업이 있다 보니까 패션 모델은 사실 제가 하기에는 너무나 부족한 점이 많은 것 같고 그 다른 점으로 패션에 관련된 일을 나중에 또 음악이 아닌 다른 일도 해보고 싶습니다. 이거는 사실 저는 아이디어를 거의 안 내는 편인데요. 저는 되게 존중하는 편이에요. 스타일리스트 분이 가져오신 그런 스타일이나 옷에 대해서 저는 제가 제일 아마 토 안 달고 가장 조용히 잘 입는 멤버인 것 같습니다. 저는 패완얼보다는 패션이라는 건 어떠한 그 결핍에서 오는 거거든요. 정말 얼굴이 잘생긴 사람 치고 옷을 잘 입는 사람 되게 드물어요. 제가 생각했을 때. 그래서 저는 그런 어떠한 결핍적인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옷을 좋아하고 옷을 막 모았던 것 같은데 정말 제가 잘생기고 막 조각처럼 잘생기지 않았기 때문에 패션을 더 좋아했던 이유도 있고, 막 더 비싼 하이 브랜드, 명품 이런 것도 입고 싶어서 더 뭔가 옷에 대해서 아, 이런 부분, 이런 브랜드도 있고 저런 브랜드도 있고 했던 것 같은데, 그런 거에서 오는 뭔가 호기심과 끊임없는 탐구심이 여러분들이 좀 더 패셔너블하게 만들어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호기심인 것 같아요. 호기심!